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 신청인의 채권자는 한 곳입니다. 카드 돌려막기가 더 이상 되지 않아 금번에 개인회생을 의뢰하게 되었습니다. 원금 변제율이 85%에 이르고 채권자가 단 한 군데인데도 불구하고 인천지방법원은 조건부 인가를 합니다. 이 사건이 다른 법원에서 진행되었다면 일반 인가가 되었을 것입니다. 인천지방법원은 사건의 60% 이상을 조건부 인가를 하고 있습니다. 채무자에게 가혹한 법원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인천광역시 부평구에서 거주하는 80년생 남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카드사 신한카드 단 한 곳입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3115만 4,698원이며 이자 126만 9,467원, 합계 3242만 4,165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28만 6,356원이 있지만 예금은 185만원까지 공제가 되므로 청산가치에는 0원이 반영됩니다. 보험 107만 5,794원이 있지만 보험은 150만원까지 공제되어 청산가치에는 반영되지 않습니다. 임차보증금 1,108만 4천원이 있지만 인천광역시는 4,800만원까지 면제재산이어서 청산가치에는 0원이 반영됩니다. 카드 현금서비스 채무사용처를 소명하지 못한 181만 2,201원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였습니다. 이분의 청산가치 총 합계이기도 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1개월을 근무하였으며 아직 자녀가 없어 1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인천지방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본인 명의 임차주택에서 홀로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생활비 부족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200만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124만 6,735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75만 3,265원을 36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은 85%입니다. 이런 간단한 사건도 조건부 인가를 하여 채무자는 매년 소득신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